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50세 뇌경색 환자입니다. 오늘은 뇌 건강에 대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뇌경색, 뇌출혈, 뇌병변. 이름만 들어도 머리가 띵하죠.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뇌 건강 전문가가 다 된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뇌경색, 뇌출혈, 뇌병변이 대체 뭘까요? 쉽게 말해서 뇌에 문제가 생기는 건데요. 뇌혈관이 막히거나 뇌경색, 터지거나 뇌출혈 또는 뇌 자체에 손상이 생기는 뇌병변 경우를 말합니다. 이런 문제들이 생기면 팔다리가 마비되거나 말하기가 어려워지거나 심하면 의식을 잃을 수도 있어요. 유유, 정말 무서운 녀석들이죠. 하지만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 요즘은 의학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해서 뇌졸중 치료도 정말 많이 좋아졌거든요. 뇌졸중이 발생했을 때 얼마나 빨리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골든 타임을 놓치지 마세요. 늦으면 안 돼요. 그렇다면 최신 치료는 뭐가 있을까요? 뇌졸중 발생 초기에 혈관을 뚫어주거나 혈전을 제거하는 급성기 치료가 있어요. 그리고 뇌졸중으로 인해 손상된 기능을 회복하기 위한 재활치료도 정말 중요합니다. 재활치료는 발병 후 최대한 빨리 시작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48시간 이내에 시작하면 더 좋다는 사실. 재활치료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물리치료, 작업치료, 언어치료 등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물리치료는 마비된 팔다리의 운동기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작업치료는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동작들을 다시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언어치료는 말을 더듬거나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겠죠. 최근에는 로봇치료나 뇌 자기 자극 치료 같은 새로운 치료법들도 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우, 정말 신기하죠? 하지만 모든 치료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효과가 있는 건 아니에요. 꼭 전문가와 상담해서 자신에게 맞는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졸중 재활치료는 발병 후 6개월 이내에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해요. 특히 처음 3개월 동안 뇌세포가 회복되고 기능을 복구할 수 있는 뇌 가소성이라는 것이 활발하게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재활치료에 힘쓰는 것이 중요하겠죠. 재활치료를 통해 우울증, 지적 능력 퇴행, 관절 문제, 대소변 기능 장애 같은 합병증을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손과 발의 미세한 기능 손실을 최소화해서 일상생활에서 최대한 독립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성공적인 재활을 위해서는 환자 개개인에 맞는 맞춤형 프로그램이 필요하고요.
운동기능 재활뿐만 아니라 인지기능 재활까지 포함하는 전인적인 치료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족들의 심리적인 지지도 정말 큰 힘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꾸준히 반복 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 예방을 위해서는 평소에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단, 금연, 절주. 다 아는 이야기죠? 하지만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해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니까요. 오늘 뇌경색, 뇌출혈, 뇌병변에 대한 이야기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뇌 건강은 정말 중요하니까요. 평소에 꾸준히 관리해서 건강한 뇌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